문경 찻사발 축제가 십이월 일일부터 십오일까지 열립니다. 문경에는 과연 뭐가 있을까요?
문경문화관광해설사 박순자 인사드립니다. 반갑습니다.
도자기의 역사와 제작 과정, 작품 등 한 곳에서 무료로 보고 싶으면 바로 문경 도자기 박물관.
모든 찻사발을 구경하시려면 우리 박물관으로 오십시오. 환영합니다.
오미자, 오미자. 어. 날 따라해. 나를 사랑해. 근데 안 가도 여기서 오미자 제품들을 그리고 오, 보리빵. 보리빵도 있네요.
여기 맛볼 수도 있어. 저기.
뭐가? 어? 우리 먹어볼까요?
네. 이거 설탕이랑 방부제가 전혀 안 들어가고 보리랑 국산 보리랑 그다음에 이제 오미자 청, 청, 어, 그래서 이제 믹스인 거죠.
오미자 청. 맛있어요.
이건 뭐예요? 그거 이제 와인인데.
어, 문경 오면 이 정도 사야지. 응, 이 정도 사야 돼. 어, 음. 와인. 오, 롤러코스터 같대. 우리 지금 전망대에 있습니다. 우리 패러글라이딩 친구들을 인사해볼까요?
아, 진짜 힐링된다.
이게 뭐예요?
아, 여기는 예능 프로에서 여행을 완- 온 촬영지예요, 여기는.
와, 군에 탈 수 있고 달빛 소원을 지금 우리 토에서 어, 소원 빌러 가요.
빌러 가요.
우리 내년에 소원 빌러가 이천이십일 년.
와,
내년에는 꼭 이루어지기를.
오, 화이팅!
오!